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저희의 팬콘서트 이틀차를 밝게 빛내주신 우리 다이브 환영합니다.
오늘 벌써부터 열기가 후끈후끈한데요?
맞습니다.
아주 좋아요, 오늘 다이브. 다이브 열기가 아주 좋아요.
네,
안녕하세요. 다 같이 인사를 한번 드려볼까요? 하나, 둘, 셋, 다이브 아이브. 안녕하세요, 아이브입니다.
개인 인사도 한번 드리자면요. 안녕하세요. 오늘 앞머리를 깐 리즈입니다.
Oh my god.
너무 잘 어울려요. 진짜? 고마워요. 부끄러워. 앞머리 없어.
안녕하세요, 다이브. 오늘 아주 예쁜
안녕하세요, 아이브 유진입니다.
다이브 안녕. 안녕하세요, 아이브 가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브 레이입니다.
네, 그리고 오늘은 또 특별히 비욘드 라이브를 시청하고 있는 다이브 분들도 어딘가에 계실 텐데 함께 끝까지 재밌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다이브와 함께하는 세 번째 팬 콘서트인데요. 벌써 그 큰 스케일과 저희가 화려하게 돌아왔는데 다이브 오프닝 무대 어떻게 보셨나요? 좋습니다.
저희가 멋진 아이브 스카우트를 위해서 이렇게 스카우트 제복을 입었는데 어때요, 다이브? 잘 어울리죠?
네, 그럼 우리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가장 중요한 선서식을 다이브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 같이 해볼까요? 저희가 먼저 선창을 하면 다이브 분들께서 같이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자, 선서! 첫째,
언제 어디서나
귀여움을 지키겠습니다.
잘하신 것 같고요. 자, 둘째, 다이브의
사랑스러운 모습을 두 눈에 간직하겠습니다.
오, 네, 마지막!
셋째, 헤어스타일을 하기.
다양한
그렇습니다.
네, 이거는 오늘 우리 성공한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오늘 리즈가 앞머리도 없애고 리본도 달고 다양한 헤어스타일 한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
맞아.
다이브는요? 다이브는 다양한 헤어스타일 하고 왔나요? 오, 자신 있어. <laughs>
네, 그럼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많은 걸, 귀여움과 멋있음, 사랑스러운 모든 걸 다 준비를 했는데 여러분들이 보실 준비가 되었는지 모르겠네요. 됐습니까? 맞습니다! 됐습니까?
좋아요. 이렇게 저희가 얘기를 나누는 동안 뒤에 막사가 설치됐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토크토크를 좀 할 거예요.
Let's go!
가봅시다.
아주 귀여운 막사를 설치됐군요.
네, 귀엽다.
다이브 잘 보고 있어요? 집에서도 잘 보고 있죠?
자, 학습하십시오, 대원들.
어제랑 자리가 다르다.
이번에 약간 공식 대형으로 간 것 같아요.
가을 선배 옆자리야.
그렇군요. 여러분, 세트 너무 예쁘죠?
좋습니다. 우리 대원들과 할 게 오늘 굉장히 많기 때문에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은 제가 게임을 조금 진행해 보도록 할 건데요. 첫 번째, 아이브 스카우트의 첫 번째 코너 보여주세요. 네, 이번 코너는요, 보시는 대로 I'm that, I'm that 스카우트 왕입니다. 네, 아이브 스카우트 최고의 대원이 되기 위해서는 필요한 덕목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일단 question 나갑니다. 네, 다양한 방식으로 덕목 테스트를 해볼 건데 첫 번째는 무엇일지 보여주세요.
Wisdom.
아이브 저거 영어 읽을 수 있죠? 다 같이 읽어볼게요. 하나, 둘, 셋. 아, 너무 잘하는데요? 네, 맞습니다. Wisdom, 지혜입니다. 어떤 문제를 맞이해도 지혜롭게 헤쳐나가야 하는 스카우트의 아주 중요한 덕목인데요. 아이브에게 특별한 문제가 하나 도착했다고 합니다. 어떤 문제일지 보여주세요. Wow.
뭐지? 저희들이 굉장히 사랑하는 미니브 친구들이 나와줬는데요. 미니브들의 빈칸 속 아이템을 순서대로 쓰시오입니다.
아,
여러분, 우리 아이브 친구들 조금 감을 잡으셨나요?
아니요.
저도 사실 좀 어려운데요.
어렵다.
너무 어려운데?
아니, 이건 다이브도 모를 것 같은데?
너무 어려운데요.
나는 내 거도 뭔지 모르겠는데 사실.
나도.
나 진짜 모르겠다.
뭐가 있어?
어떡하지?
아, 이거 그럼 다 맞추면 되는 거죠?
그래, 일단 적어보자.
네네. 해볼게요.
네.
빈칸만 적읍시다, 빈칸만.
나 내 거 알 것 같아.
강한지?
나 모른다.
어떡해?
어떡해. 체리, 화장.
느낌 알았어. 느낌 알았어.
나 진짜 모르겠다. 일단 나 자신 있게 쓴다.
그러면 순서대로 자기가 자신 있다는 사람부터 발표를 해볼까요?
좋아요.
하나만 쓰는 거죠?
차례대로 쭉.
차례대로 쭉.
도리,
와, 근데 진짜 너무 어렵다. 다이브 다 알겠어요? 모르겠대. 네.
아니요 한 거 아니야 지금? 그치?
그니까. 아니야! 이랬어.
잠깐만, 잠깐만. 아, 안다고, 안다고. 아, 그래? 아, 너무 궁금한데 알려주면 안 돼?
나 알려줄 사람, 알려줄 사람.
느낌대로?
띄워주세요.
진짜 모르겠어. 빨리 아까 거 띄워줘요.
아까 거 띄워주세요.
그거 없으면 못해요. 다리.
도토리, 아, 마이크다.
자,
마이크라고? 다리?
이거 자기 것도 혹시 맞추는 거예요?
맞춰야지.
6개 다 맞춰야 되는 거죠?
어.
오케이, 오케이. 누가 이기나 해보자.
어려워. 뭐지?
나 이제야 4번 나왔어.
언니 되게 자신 있나 보다.
체리? 화장품?
나오리. 틱톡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틱톡?
야.
왜?
<laughs> 맞긴 해. 이거 약간 나오리는 알 것 같은데 데뷔초로 생각해봐.
네 글자?
나 느낌대로 가고 있어, 지금.
나도.
체리 화장품 다음이 뭐야? 원영언니께 제일 어려워. 이게 뭐야? 엄청 어려워.
느낌대로 가, 그냥.
나도 내 걸 모르겠어.
치즈, 한라봉, 피아노.
저거 이랑이 목걸이 뭐야 저거? 네잎클로버야?
저거 과일이야.
샤인머스켓? 너도 샤인머스켓이야?
자, 저 됐습니다.
그럼 유진이부터.
저 컨닝하면 안 돼요.
나도 다 했어.
아.
너무 다른데.
<laughs> 자, 한 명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강한지 샤인머스켓.
나도 샤인머스켓 썼어.
베끼면 안 돼.
아, 나 안 베꼈어.
그리고 마이크, 틱톡, 윙크, 음표, 학생증.
아. 오.
다음 제가 해볼게요.
해봐.
1번 일단 강한지 씨께 제일 쉬워요. 우리 아마 6명 다 맞춘 것 같아요.
맞아.
샤인머스켓, 그리고 다리, 마이크, 나오리는 오리 인형, 체리는 하트, 치즈는 토마토, 스테비아 토마토, 그리고 이랑이 또 샤인머스켓.
나 틀렸다.
그 다음.
그다음
네.
나로 가볼게요.
쭉쭉쭉 하세요.
가을 선배.
저는 강한지, 샤인머스켓, 다리, 춤, 나오리, 리본, 체리, 하트, 치즈, <laughs> 방울토마토, 이랑이, 연필.
오.
자, 그 다음.
4번.
이렇게.
네 할까요?
네.
좋아요.
자, 저는 강아지 아쪼, 다리 책, 그리고 나오리 헤드폰, 그리고 체리 요가 매트, <laughs> 그리고 치즈 컴퓨터, 그리고 이랑이는 담요입니다.
아짜. 아짜. 아짜.
담요인가? 아니, 아니야.
자, 다음.
그것도 맞을 수도 있나?
저는요? 강한지, 샤인머스켓, 다리, 마이크, 나오리, 병아리, 체리, 하트, 치즈, 토마토, 이랑이, 단추.
단추.
안추?
<laughs> 아무래도 학생이니까.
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는요, 강한지 샤인머스켓, 다리, 헤드셋 마이크, 나오리, 오리 인형, 체리 볼터치, 치즈가 목소리, 그리고 이랑이가 키위였어요.
이서.
오.
일단.
그래도 우리 거를 다 합치면 뭔가 정답이 나올 것 같지 않아?
그래.
우리 지금 다 했죠?
맞아요.
네.
응.
네. 자, 그러면 과연 저희 중에 정답 있을지 정답 공개해주세요!
보여주세요.
너무 궁금해.
어?
잠시만요.
줄넘기라고요?
에?
아, 나 두 개 맞췄어.
잠시만. 지금 안지 샤인머스켓에 되게 배신감이 느껴지는데
저거 뭐야? 아, 잠깐만. 마지막에 이랑이 혹시 뭐예요?
휴대폰.
핸드폰이래.
몇 개 맞췄어?
일단 정리를 해보자면 안지가 줄넘기, 다리가 탐정소설, 나오리가 헤드셋, 체리 타르트, 치즈 배드민턴, 이랑이 휴대폰이었다고 합니다.
아, 아무도 맞은 게 하나도.
맞은 게 없네.
이거는
나 헤드셋, 헤드폰.
그렇네.
내 거는 왜냐면 생각났어, 나.
다행이다. 이거 하나 딱 맞췄다.
할아버지가 준 핸드폰.
오.
나는 내 것도 몰랐네.
확실히 데뷔 초랑 우리가 취향이 바뀌어서 그런지.
그런가 봐요.
그러니까 우리 많이 변했어.
그쵸. 그래서 못 맞춘 거지.
응.
현재 버전에서 우리 다 맞췄을 거야.
맞아요.
아마도?
그러면 현재 버전으로 몇 가지 추가하고 싶은 거 있는 멤버들만 몇 가지만 얘기해 볼까요?
좋아요.
자기가 추가하고 싶은 거 있다.
추가하고 싶은 아이템? 나는 당연히 다이브?
어머!
나도 나도.
정답.
그럼 우리 다 같이 다이브로 추가하는
다이브로 하자.
좋아, 다이브로 하자.
걸로 합시다.
좋습니다.
네, 이렇게 귀여운 미니브들도 저희 아이브만큼이나 사랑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종목은 무엇일지 함께 보시죠.
네, 스카우트 덕목에서 가장 중요한 챌린지 도전입니다. 오늘의 도전 미션은 바로바로 카메라 찾기인데요. 우리 아이브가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어제 제가 무려 27초로 1등을 했거든요.
몰라요.
<laughs> 알잖아요. 언니 뒤에서 2등, 뒤에서 2등 알잖아요.
뒤에서 1등! 뒤에서 1등 말 좀 해봐.
뒤에서 1등.
몰라요. 어제는 잊을래요. 아, 안 돼. 잊으면 안 돼.
아무튼 안 되죠, 안 되죠.
잊으면 안 돼. 절대 잊으면 안 돼.
어제 또 소중한 하루니까 잊지 마시고요. 아무튼 제가 어제 1등을 했지만 오늘은 어제와는 조금 다르게 해볼 건데요. 단체로 진행을 할 겁니다.
와, 재밌겠다.
그래서 다 같이 돌출로 이동해서 랜덤으로 보이는 카메라를 찾아서 미션 포즈를 하면 되는 게임인데요. 네 곳의 카메라를 찾아야 아이브 스카우트 인생 네 컷이 완성이 된답니다. 우리 다이브들도 이해하셨죠?
네.
자, 그럼 저희 돌출로 이동해 볼까요?
좋아요.
Let's go!
우리가 간다.
근데 언니들이랑 같이 하면 더 빨리 찾을 수도 있겠다.
그치?
맞아. 잘할 수 있지.
이거는 뭐
원년 대원이라 하면 바로바로 할 수 있지.
원형 대원과 함께라면 다 할 수 있어. 이거는 거의 저희 카메라 감독님 vs 아이브인데요.
딴.
아이브가 이길 게 분명하죠 뭐.
당연하지.
다들 긴장 바짝 하세요. 카메라 감독님들.
말할 자신 있어요.
자신 있다고.
감독님들 긴장하세요?
저희 잘한다고요?
잘한다고요?
자, 우리 그러면 멤버들이 준비가 됐다면 시작해봐도 될까요?
네.
네. 네, 그렇다면 첫 번째 미션 포즈는 무엇일지 보여주세요. 와우, 완전 럭키 비키잖아 포징입니다. 자, 그러면 카메라를 찾아보도록 할게요.
네.
감독님들 준비하시고 큐!
여기다!
자, 시작! 완전 럭키 비키잖아. 와, 잘 찾았다.
와!
자, 두 번째 미션 포즈는 무엇일지 보여주세요.
리본하트!
네, 우리 레이의 리본 하트인데요. 이거 지금 하신 거예요, 카메라?
어디?
여기 어디야?
오! 여기 여기 여기.
얘들아, 여기.
하나, 둘, 셋.
와, 우리 잘한다.
귀여워!
오, 좋은데요?
자, 세 번째 미션 포즈는 무엇일지 보여주세요.
봐봐.
수빈이, 저희 준비됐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 여기.
하나, 둘, 셋.
S라인.
자, 마지막.
대박.
자, 마지막 미션 포즈 보여주세요.
야채 튀김.
튀김부 여기다.
여기다.
여기 정면, 정면.
여기네.
뭐야?
귀여워.
와우.
완벽하잖아. 네, 정말 이건 누가 봐도 아이브의 승리인 것 같고요. 이렇게 미션 클리어를 했는데요. 과연 저희 인생 네컷이 어떻게 완성되었을지 보여주세요. 두구두구두구두구.
근데 진짜 잘 나왔어.
너무 웃겨요. 이거 인생에서 가져가고 싶어요.
귀여운데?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요?
야, 폭지긴이 너무 귀엽다.
근데 왜 이렇게 다들 약간 수그린 건지 너무 웃기다. 뒤에 아무도 없는데 누군가 못 나올까 봐 숙여줬어.
나도. 그러니까.
여러분 마음에 드세요?
저희도 마음에 들고요. 다이브와 함께한 덕분에 아이브의 스카우트 대원으로서 실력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된 것 같습니다. 우리 다이브 대원들도 잘 즐기셨나요? 맞습니다.
다음에는 우리
네, 다음은 무대를 준비를 해봤는데 이번에는 우리 다이브들의 함성 능력치를 테스트해보죠.
좋습니다. 아이브 팬레이드 컬러가 바뀌었어요.
그런데?
그래요?
색깔 되게 예쁘다.
그니까.
어디부터 해볼까?
뭐야, 다 다르구나.
자, 본인이 어떤 구역인지 일단 주위를 살펴봐봐요.
레드부터?
내 색깔이 뭔지 잘 살펴보시고 레드부터 갈까요?
보라색 먹어야죠.
자, 레드부터 이쪽부터 갈게요.
아.
자, 레드! 하나, 둘, 셋!
와, 와, 와.
와, 그 다음 레드 또 노란색.
노란색.
자, 높이 들고 흔들어야 자기 구역이 제일 예뻐요.
맞아요.
하나, 둘, 셋!
노란색 진짜 큰데요?
오, 좋아, 좋아.
그 다음에
초록색.
초록색.
하나, 둘, 셋!
초록색.
그래. 초록색 더 크다.
그 다음 파란색.
파란색.
하나, 둘, 셋!
오, 대단한데? 대단하다.
마지막입니다. 잘하셔야 돼요, 여러분.
보라색.
보라색.
하나, 둘, 셋!
아니, 이게 활기차여서 그런지 어제보다 더 활기찬 것 같아요.
너무
진짜로.
약간 진짜 막판 느낌이 나는데 진짜 분위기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저희는 본무대로 다시 이동해보겠습니다.
Let's go! Let's go! 아니, 확실히 진짜 아니, 어제 오신 분들이 좀 속상하실 수도 있지만 어제도 너무너무 좋았는데 오늘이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맞아. 약간 응원법이 인이어를 뚫고 들어왔어.
이 기세 계속해서 가야죠, 여러분. 그쵸?
네.
아마 이건 우리 모두에게 의미가 있는 곡이 아닐까 싶은데 한번 가볼까요?
네, 좋아요. 다이브 기대해도 좋아요. Let's go!
따분한 나의 눈빛이 무표정했던 얼굴이 널 보며 빛나고 있어. 널 닮은 눈동자는 내 안에 빼곡하게 피어나는 나 내가 지금 느끼는 감정들은 true. 내 입술을 간지럽힌 낯선 그 이름. 난 몰랐어 내 맘이 이리 다채로운지. 그 꿈을 꾸게 해. 이 방은 작은 heaven. 춤을 추곤 해. 실컷 어지러울 만큼. Oh my oh my god, I got 채우고 있어. 세봐 1 2 3 4 5 6 7. You make me feel like 11. 투명한 너와 나의 사이가 뻔히 들켰나 보다. 이 방에 묶여서 누워 완전 걸. 그날 향기로운 보랏빛 셀 수 없이 반복하는 기분 좋은 걸. 감히 누가 이렇게 날 설레게 하죠. 난 몰랐어 내 맘이 이리 다채로운지. 이 꿈을 꾸게 해. 이 방은 작은 heaven. 춤을 추곤 해. 실컷 어지러울 만큼. Oh my oh my god, I got 채우고 있어. 잘 봐 1 2 3 4 5 6 7. You make me feel like 11. 내 앞에 있는 너를, 그 눈에 비친 나를 I 내 앞에 있는 너를, 그 눈에 비친 나를 바라봐. 시선을 놓지 마. 이 순간이 좋아. 미처 몰랐어 내 맘이 이리 다채로운지. 이 방은 작은 heaven. 춤을 실컷 어지러울 만큼. Oh my, oh my god. 한 칸을 세우고 있어. 잘 봐. 1, 2, 3, 4, 5, 6, 7. You make me feel like eleven. 내 앞에 있는 너를, 그 눈에 비친 나를 I, 내 앞에 있는 너를, 그 눈에 비친 나를 사랑하게 되거든.